안녕하세요, 짬수입니다. 오늘은 짬수의 겟레디윗미와 브이로그를 준비했습니다. 어, 머리를 말릴게요. 친구가 없는 줄 알고 막 그러고 있었는데 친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머리를 후딱 말리고 어, 롤을 야무지게 말고 화장을 하고 왔습니다. 요즘은 코로나 시기라 마스크를 안 쓰면 정말 정말 위험해서 마스크도 쓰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스크 스트랩 예쁘죠? 삼천구백 원짜리 마스크 스트랩입니다. 학교에 도착해서 저희 반 문을 열어주고 애들한테 인사를 한 다음에 불을 켜요. 어, 이 앞에 있는 식물은 저희 담임쌤이 키우자고 한 식물입니다. 아침에 저는 환기를 하려고 음, 창문을 맨날 열어요. 착한 아이죠? 저 반장이니까요.
어? 어. 귀찮아. 뭐가 귀찮아, 주원아? 어?
어?
뭐가 귀찮아?
그냥 움직이기가 싫어.
아야 어제 아야 시간표
뭐냐 또 여자 보잖아 너. 아!
뭐잖아 짬수연 임마.
오, 완전 와네. 짬수 유튜브 보는 사람. 짬수 영상 보기. 네? 아니 인사를 몇 번 하는 게 왜요?
인사 몇 번 하냐고 근데 진짜.
유튜브에 출연하고 싶은 사람. 안녕.
안녕.
아무도 없어.
어 그거야.
제 유튜브에 출연하고 싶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갑니다. 우결 찍자.
아니야.
왜?
현민이가 봐. 아 씨발 새끼야 머리 아프다. 머리 새끼야 다 아프잖아.
어쩌라고.
있을까요?
저희의 일 교시는
그대의 한숨 그 깊이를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
노화 확색의 브이로그. 아 제발 조용히 해.
오늘도
아 조용히 해.
그대
아! 아!
야, 철분 나.
아 진짜 듣기 싫어. 막 들으면 화가 날라 그래. 아 부르지 말라고. 아 진짜 호영이 노래를 들을 때마다 정말 화가 나요.
여러분, 저는 일 교시 농업 이해가 끝나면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려고 하겠습니다. 안녕.
농업회가 끝나고 호영이랑 가, 묵찌빠 해가지고 진 사람이 엉덩이 맞기로 했거든요. 근데 호영이가 저 두 번 때리고 저 호영이 한 다섯 번 때린 것 같은데 호영이가 너무 많이 져가지고 저한테 엉덩이 맞고 하는 말이 막 똥꼬가 <laughs> 간지럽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웃겼어요. 그리고 저도 호영이 똑같이 때렸는데 담임쌤이 호영이한테만 하지 말라 그러고 저한테는 아무 말도 안 한 게 너무 인상이 깊었습니다. 그리고 막 담임쌤이 저 발목 다쳤는데 진짜 발목 다친 거 맞냐고 막 그랬어요.
만든 카스테라 먹방. 맛평가 싱겁다. 근데 저번보다 괜찮다. 어떻게 만들었어?
밀가루, 계란, 설탕. 그걸로 만들었습니다.
아, 그걸 어떻게 만들었는데요?
섞어가지고 만들었죠. 계란 흰자를 흰자만 휘핑을 해서 거품을 내가지고 만들었어요.
아, 그렇게 만들면 어, 이런 싱거운 카스타드가 된답니다. 안녕. 여러분, 저희 국어 시간이거든요. 그때 선생님이 안 와요.
사랑한다 윤명주. 정답 받으십시오. 보고 싶다 윤명주. 메디쿨 아저씨 지나갈 때.
이제 선생님이 와가지고 갑자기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렇게 왔어요.
이것이 바로 짬수야. 짬 처리하는 중.
알겠어.
한 명만요.
이건 저희 호영장의 재난장치입니다. 이천 원짜리인데 수민장이 갑자기 돈을 안 준다고 했어요. 히히.